지금이 세상의 마지막 시대일까요? 아니면 조금 더 시대가 가야 할까요? 성경 마지막엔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려우면서 알쏭달쏭한 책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리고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고 어떻게 보면 판타지 소설 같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성경을 판타지 소설에 비할 수는 없겠죠. 요한계시록의 분명한 키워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니 소망을 붙잡으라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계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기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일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새로운 소망을 붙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기록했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요한입니다. 요한은 무엇을 기록했죠? 요한복음을 기록했고, 요한 1, 2, 3서를 기록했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이 요한은 예수님의 12제자 중 가장 오랫동안 살아있었고 또 가장 오랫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한편으로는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요한은 교회의 원로가 되어 있었죠. 교회의 원로로서 교회의 어려움들을 보고 그 어려움들을 조언했던 역할을 했습니다. 교회의 원로로서 교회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전달했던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대부분의 성도들, 모든 성도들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특별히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향해서 기록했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게 편지를 기록했습니다. 이 지역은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으로 묶여 있었던 지역인데요. 이들에게 편지를 기록했던 시기는 90년에서 95년경입니다. 성경 중에 가장 늦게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죠. 이 당시는 핍박이 한 번 더 심해지면서 기독교를 떠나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기독교를 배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육체적인 핍박이 가해지면 보이지 않는 정신적인 문제는 둘째치고 이 육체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사람들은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인 편함을 위해 정신적인 것들을 포기한다고 선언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이 당시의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 핍박을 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던 사람들은 이 핍박에 이기지 못해서 기독교를 떠났습니다. 요한은 이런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떠나지 말 것을 당부하면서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승리를 이끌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요한은 여러 상징적인 도구들을 많이 썼는데요. 일곱 인이라던가 일곱 나팔이라던가 일곱 대접을 사용했고 666이나 음녀 바벨론이나 이런 다양한 용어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다양한 용어들을 사용해서 지금 우리도 이 용어들을 잘 모르게 해놨을까요? 이것은 생각을 조금 바꿔봐야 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누군가 누군가에게 비밀의 내용을 보낸다고 할 때, 비밀 편지를 쓴다고 할 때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용어를 쓰면 어떻게 돼요? 군사적으로 무엇인가를 보낼 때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는 용어를 쓰면 어떻게 돼요? 이 문제가 바로 잡히게 되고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가게 되면 이 문제를 바로 해독해서 오히려 역추적을 당할 수 있겠죠. 이 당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그 당시에 알고 있었던 그런 용어들을 사용해서 교회들과 함께 소통을 했던 겁니다. 편지를 뺏기더라도 문제가 될 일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당시의 교인들은 이 편지의 내용들을 다 스스로 이해하고 있었을 것이고 위로받고 충분히 격려받았을 것입니다. 로마는 모르게 말이죠. 편지의 궁극적인 내용은 무엇이냐면 결국 악이 완전히 사라지고 예수께서는 완전히 승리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기가 되면 될수록 점점 교회에 대한 핍박은 더 심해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에 대한 핍박을 안 받는다고 또 핍박이 시작되었다고 어쩌면 우리가 굉장히 어려움을 당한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교회는 여전히 핍박 속에 있었고 과거에도 수많은 핍박들을 받아왔습니다. 순교자의 피들로 세워진 것이 어쩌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신앙을 잃고 신앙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이신 그리스도를 붙잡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젠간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슬픔을 없애주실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죠. 오늘로써 이제 성경 강의는 다 마무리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또 새로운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 대학부가 성경을 토대로 한층 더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